주인공이 마리아는 아니죠. 물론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무덤을 가장 먼저 찾았고 그 외에 마리아도 함께 동참을 했지만, 그리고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다른 마리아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지만은 믿지 못하고 있죠. 그 외에 만났던 제자들이 두려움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 만난 것을 전했지만 의심하고 있었죠. <clears throat> 오늘 예수님의 부활이 주는 메시지가 과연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부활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한다는 뜻이죠. 믿어야 합니다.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6절 있는 말씀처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십자가를 지고 고난당하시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리라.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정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생각도 할 수 없는 그런 말씀하신 거죠. 어떻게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날 수 있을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신 것이죠. 이 땅의 그 어떤 권력자도 말한 것을 그대로 실현하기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인간도 자기가 말한 대로 그 공약을 지킬 수는 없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은 어떤 말씀이라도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다고 하는 증거가 바로 부활의 증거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다음에 10번을 나타냈습니다. 그렇지만 믿지 못한 사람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예요? 도마입니다. 도마, 의심 많은 도마입니다. 요한복음 20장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마침 그때는 도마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도마에게 예수님의 못 박힌 손자국, 발자국, 그다음 장자국을 다 보여주시죠. 만져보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가 보지 못했지만은 말씀으로 믿는 것이죠. 믿음은 말씀을 통해서 가능한 것이에요. 말씀은 또 믿음을 통해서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확신을 갖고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말씀에 믿는 대표적인 성경적 내용들이 몇 가지 있죠. 물이 변하여 포도주된 사건 가운데에 거기 일했던 하인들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간에 믿고 그대로 했더니, 즉 물이 어떻게 포도주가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대로 실행했더니 물이 그 즉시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보면은 소경 바디매오가 있지 않습니까? 예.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향해서 간절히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던 발걸음을 멈추고 뭐 해주기 원하느냐? 소원이 무엇이냐? 눈뜨기 원합니다. 예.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믿으니, 예수님 말씀을 믿으니 눈이 그 즉시로 떠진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보면은 나사로의 집이 등장합니다. 나사로의 집에 마리아와 마르다, 나사로가 살고 있었을 때 그의 오빠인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죽은 지 나흘 됐습니다. 예수님이 그 집을 방문하시죠. 예, 원망조로 마르다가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곳에 계셨더라면 저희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 아니 살아날 텐데, 그렇게 말씀해요. 그렇게 얘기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랬더니 마르다가 마지막 때 살 것은 제가 믿습니다. 마지막 날에 부활할 건 믿습니다. 그렇게 말할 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주세요. 부활절의 유명한 성구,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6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마르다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럴 때 마르다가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주님 믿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마르다의 그 믿음을 가지고 나사로의 무덤, 나흘 된 무덤에 가서 예수님이 선포했어요. 선언했어요. 나사로야, 나오라라. 그랬더니 나사로가 수족을 동인 채 걸어서 살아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을 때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적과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말씀대로 된 것이죠. 고린도전서 15장 3절로 4절 이하에 보면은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장사 지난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즉 말씀대로 죽으시고 말씀대로 다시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어떤 생각을 합니까? 말씀대로 믿는 게 아니라, 말씀을 믿는 게 아니라 때로는 세상을 믿고 자신의 지식을 믿고 정보를 믿고 경험을 믿고 과학을 믿고 자신의 환경을 믿고 자신의 실력을 믿고, 그러다가 안 될 때나 어떤 때 예수님 말씀을 믿으려고 우리가 노력할 때 있죠. 원초적으로 근본적으로 처음부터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이 길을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앞뒤가 바뀌어지면 안 됩니다. 계시록 1장 3절 말씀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기록한 걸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했어요. 여호수아서 1장 8절에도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다. 네가 형통하리라. 디모데후서 3장 16절로 17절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말씀이 바로 능력인 줄 믿습니다. 말씀이 감동인 줄 믿습니다. 진정한 교훈과 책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어요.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나니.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여러분 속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 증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뜻이에요. 말씀이 여러분의 항상 앞서 있길 바랍니다. 말씀이 회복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금년에 우리는 기도와 말씀으로 점점 왕성한 성도가 되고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둠의 권세 사탄을 말씀으로 제압하시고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할 때 사탄이 가만 놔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기도할 때 예수님도 가만 놔두지 않은 어둠의 세력 사탄이 가만 놔두겠어요? 여러분에게 자꾸 어떻게 공격하겠습니까? 의심을 넣어주는 것이죠. 기도한다고 되겠어? 예, 기도한다고 문제가 해결되겠어? 기도한다고 치료되겠어? 기도한다고 길이 열리겠어? 기도할 시간에 나가서 돈 벌어. 기도할 시간에 나가서 일하지. 기도할 시간에 나가서 공부해. 그럴듯하죠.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기도가 우선해야 돼요. 믿음의 사람은 기도가 우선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사탄은 아주 집요하게 우리를 의심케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방해합니다. 하나님의 큰 능력을, 성취를 방해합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의 부활까지도 사탄은 얼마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까지도 얼마나 방해를 했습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할 때 마귀가 강력하게 역사한 거예요. 꼭 십자가를 져야 되느냐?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인데 네가 꼭 십자가를 져야 되느냐? 아니, 능력의 하나님이 뭐 십자가 따위로 구원할 수 있느냐? 얼마나 예수님께 강력하게 대적했는지 몰라요. 의심을 넣었는지 모릅니다. 예. 주님은 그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말씀이에요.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으로 결국 십자가를 지시고, 그 말씀으로 결국 고난 당하시고, 그 말씀으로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능력이고 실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약속의 말씀으로 신비한 기적과 능력을 앞으로 더 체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부활은 인간과 인류의 모든 족속, 나라, 민족, 열방의 완전한 소망을 이루게 하신 거예요. 그 새 소망, 새 출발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첫 마디가 뭡니까? 요한복음 10장 19절에 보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해요. 모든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 몰아내 주신 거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갈릴리에서 만나자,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시는 곳에서는 여호와 샬롬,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소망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부활은 결국 우리에게 새로운 용기를 주는 거예요. 도전을 주는 겁니다. 우리는 코로나를 깊이 몇 년 동안이나 이렇게 겪어냈습니다. 그래서 많은 크리스찬들이 신앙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교회들이 많이 영성을 잃었습니다. 기도를 잃었습니다. 복음 전도가 많이 소멸됐습니다. 그러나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이 부활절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뭐예요? 우리가 이렇게 많은 것을 소멸당하고 정체되고 침체되었지만 다시 회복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시작할 것을, 다시 소망을, 다시 회복을, 다시 부흥을 주시는 약속 있는 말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부활하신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 그랬어요. 갈릴리에서 만나자. 저는 개척 초창기 때는 민중신학이 제 마음속에 강력하게 있었기 때문에 갈릴리 마을이라고는 주보를 몇 년 동안 만든 적이 있어요. 그때는 민중신학적 입장에서 이 갈릴리를 가난하고 억눌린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 배우지 못한 피지배 계층이 살고 있는 지역, 즉 가난한 민중의 지역. 그래서 예수님은 가난한 자 예수님, <clears throat> 빈곤한 자 예수님, 약한 자 약자 예수님, 억압당하는 자 예수님, 민중의 예수님, <clears throat> 사회선교를 몇 년 동안 했죠. 전혀 틀린 말 아니에요? 맞습니다. 교회는 낮은 자리로 내려가야 됩니다. 민중의 자리로 내려가야 돼요. 가난한 자와 압제당하는 자, 약자와 빈곤층, 힘들고 어려운 소외된 이웃을 향해서 교회는 친구가 되어줘야 되고, 또 동반자가 되어줘야 되고, 그들의 대변이 되어줘야 되고, 그들과 함께 가야 되는 거 틀림없습니다. 예수님은 민중의 예수님이에요. 가난한 자 예수님, 약자의 예수님, 그들과 함께 진정한 부활을 이뤄내신 예수님이에요. 그러나 또 하나의 갈릴리는 예수님이 처음 오셔서 복음을 전했던 곳이죠. 영혼을 구령했던 곳이에요. 제자를 삼았던 곳입니다. 목양을 시작했던 곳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갈릴리로 갔다고 하는 것은 민중을 향해서 갔지만은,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을 살려내는 민중을 향해서 가신 거예요. 영혼 구령을 위해서 가신 줄로 믿습니다. 영적으로 눌려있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이 갈릴리 사건 아시지 않습니까? 베드로를 향해서 여기서 고기 많이 잡는 어부로 내가 살 게 아니라 앞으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 현장으로 가신 거예요. 교회 현장이 바로 그렇습니다. 영혼 구령의 현장으로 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아무리 가난하고 억눌리고 여러 가지 고통과 소외를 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영원히 구원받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의 목자가 되신다면 회복의 가능성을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부자이고 아무리 권력자이고 아무리 지식인이라 할지라도 그가 만약 예수가 없다면, 영원히 구원받지 못했다면 가장 소외된 사람이고 가장 불쌍한 사람이에요. 천년만년 이 세상 사는 것도 아니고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지막 가는 길이 영혼이 없는 권력자, 부자, 지배자, 여러분들은 아마 분명히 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셨다는 것은 영혼 구령의 첫 현장으로 가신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계시록 2장 4절 5절에 보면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노라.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해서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것이죠. 첫 신앙을 가져라. 부활신앙은요, 첫 순수했던 그 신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신앙이 정체되어서 바리새인화 됐어요. 율법 형식화 됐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제가 며칠 전에 우리 교회 성도들은 아니지만은 다른 교회 성도들과 얘기를 하는 가운데 이랬습니다. 혹시 교회에서 성찬식 했습니까? 아, 성찬식 했다는 거예요. 고난주간에. 눈물 났습니까? 눈물 나기는요. 눈물 마른 지가 지금 얼마나 오래된지 모릅니다. 옛날에는 수십 년 전에는 성찬식 할 때 펑펑 울면서 성찬식 참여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몸을 찢고 피 흘리신 그 성찬식, 제가 그걸 받아먹으면서 얼마나 눈물을 흘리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더욱더 믿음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눈물이 완전히 마른 적이 지금 언제인지 모릅니다. 그럼 내가 물었어요. 그럼 다른 교인들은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다른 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 중에는 천주교 교인이 하나 껴 있었어요. 내가 천주교를 물었어요. 천주교는 어떻습니까? 아니, 우리는 더 그렇습니다. 아무런 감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 교회 말씀훈련팀들 공부하기 전에 이번 주에 물었어요. 이번 세례성찬 말씀 듣고 성찬식 참여했는데 어떻습니까? 감동이 울컥 나고, 어떤 분은 눈물이 나올 뻔했다 해서 내가 눈물 뭐 나올 뻔해, 나와버리지. 어떤 성도가 바빠가지고 자기 교회가 멀기 때문에 바빠가지고 그냥 예배는 드려야 됐고 가까운 교회로 와서 예배 드렸대요. 근데 너무 감동적이었대요. 은혜가, 예배가 눈물이 나올 것 같더래. 눈물 참았다고 하더라고. 나중에 왜 참았냐 했더니 자기 교회 가서 눈물 흘리려고 참았다고 하더라고.
여러분, 성찬을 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마음속에 성령의 감동이 와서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이 순수하고 첫신앙으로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만 돌아가는 게 모든 교회가, 우리 한국 교회가 돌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이것이 돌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매년 한 번씩 오는 부활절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부활의 큰 소망이, 새로운 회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주님의 부활의 큰 의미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성령이 불붙듯 일어나서 주시는 사명, 첫신앙 회복하시고 담대하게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끝으로 예수님의 부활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라는 뜻이 있습니다. 부활 증인, 즉 전도자로 살라는 뜻이죠. 7절 본문 말씀 보면은 천사들이 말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제자들에게 가서 이를 선포하라, 전해줘라. 예수님이 살아나셨고 갈릴리로 먼저 가셨느니라. 전파하라. 막달라 마리아에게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는 10절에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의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부활의 증인으로 살라는 뜻이죠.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으로 딱 종결된 부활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지금 부활의 사건은 계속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부활의 사건이 계속되는 중요한 메시지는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즉 복음 전도자로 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지금 마리아처럼 전파하라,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전파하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복음 전도를 최고의 지상명령으로 말씀해요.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제자들을 다 모아놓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제자들 다 모아놓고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부활을 믿지 못했던, 의심 많았던 도마도 예수님께 돌아왔고, 예수님 세 번 부인했던, 비겁했던 베드로도 돌아왔어요. 그리고 다 자기의 십자가를 졌어요. 도마는 인도에서, 베드로는 로마에서 거꾸로까지 십자가를 지고 부활한 예수님을 담대히 전파했어요. 감옥에서 전파했어요. 강력한 유대인의 핍박 가운데 전파했어요. 담대하게 전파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복음 전도하는 데에 베드로의 시대처럼, 도마의 시대처럼 어려움이 있을까요? 아니지 않습니까?
거꾸로 십자가를 지는 시대가 아니에요. 우리는 얼마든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전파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부활절을 계기로 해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담대히 전파할 수 있는 부활의 증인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부활절에 사실상 VIP를 초청하는 날인데 여러분들은 그냥 오늘 혼자 오셨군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기회를 갖습니다. 6월 끝주일이 바로 VIP 새생명 주일이고 온 성도의 총동원 주일이에요. 전반기를 결산하는 6월 끝주일을 우리는 복음 전도의 날로 정하고 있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이것보다 더 귀한 사명이 없어요. 부활의 최고의 사명과 부활의 최고의 의미는 영원 구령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 영원한 생명, 영원한 구원을 주신 부활 사건, 이것이 바로 최고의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오늘 시간이 되시는 여러분들은 점심때 꼭 공동식사 하시고 부활절 계란 나누기 몇 개 안 됩니다. 몇 개 안 돼요, 사실은. 그렇지만 우리가 동참하는 데 의미가 있죠. 부활의 증인으로 여러분들이 이 한 주간 복음 증거 담대히 하시고 6월 끝주일에는 반드시 119 한 사람이 한 사람을 구원하는 새생명 주일을 맞이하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부활절 아침에 저희들이 주님의 부활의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안치되었던 무덤문에 맨 먼저 가서 부활을 목격했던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만나고 또 말씀을 통해서 확신하고, 그리고는 복음 증거, 부활의 증거자, 부활의 증인이 우리가 확실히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 마음속에 성령의 감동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있는 자리에서 가까운 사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임을, 예수님을 믿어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천국을 기업으로 받는 이 놀라운 진리를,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담대하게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부활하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